엄청 유명하진 않아도 돈 잘 버는 트롯 가수 top7. 이름은 몰라도 단가는 레전드급. 지금부터 시작. 15. 나상도 300에서 500만원. 벌떼처럼 행사도 몰려온다. 조용히 인기 폭발. 14. 전유진 500만원. 10대 트롯 요정. 앳된 얼굴에 행사비는 당당하게. 13. 유지광 500만원. 부드럽고 정통파. 무대 한 번이면 입소문 난다. 12. 강혜연 500만원. 불트에서 뜨고 행사비도 같이 떠올랐다. 11. 신유 800에서 1000만원. 잔잔한 감성 폭격기 단가도 점점 상승 중. 10. 박현빈 1000만원. 흥폭발 오빠 출격. 가격도 텐션도 풀 파워. 9. 조명석 1200만원. 불트 출신 신흥 강자. 단단하게 고정팬 확보. 파른가은 1200만원. 무대 위 존재감 끝판왕. 몸값도 확실히 상승 중. 7. 박군 1200만원. 군대에서 트롯으로 직행. 행사판 러브콜 만발. 6. 나태주 1200에서 1500만원. 노래 발차기 가격도 찢었다. 퍼포먼스 종결자. 5. 김태현 1500만원. 불트 에이스. 무대만큼 가격도 묵직하다. 4. 김다현 1500만원. 작은 체구의 폭풍 성량. 단가는 절대 작지 않아. 3. 손태진 1600만원. 고급스러운 음색의 행사비도 프리미엄급. 2. 박서진 1700만원. 서진이 있는 곳엔 팬클럽도 고액 행사도 따라온다. 1. 홍진영 2천만원. 오잉? 이분은 유명한데? 하여튼 흥의 여왕. 트로트계 출연료 끝판왕 등극. 무대 한 번에 억소리 나는 시대. 다음엔 더 놀라운 단가로 돌아올게요.